프릴 종류 중 가장 멋진 웨딩드레스랍니다. 올 봄에 적심한 아이죠. 이렇게 성장기에 적심을 해주면 엄청 잘 자란답니다. 어느 게 엄마고 어느 게 딸내미인지 모르겠죠. 확실히 프릴은 이렇게 이른 봄에 적심을 해주면 엄청 잘 자라거든요. 요 뒤쪽에 있는 아이들이 모주예요. 모주들은 적심을 해 주었더니 짜잔 하고 얼굴을 이렇게 두 개씩 올려 주었거든요. 얼굴을 멋지게 이렇게 두 개씩 올려 주었답니다. 웨딩드레스의 특징이 이 주름이죠. 꼭 달개비가 붙은 듯 멋진 주름을 가져다 주는 아름다운 자태거든요. 이렇게 멋지게 주름이 잡혀 있으면서도 얼굴이 두 개씩 되었답니다. 이렇게 얼굴이 두 개씩 되었거든요. 요 앞에 있는 아이들이 적심한 자구거든요. 적심한 아이들을 삽목을 했더니 이렇게 엄청 이쁘게 올라왔답니다. 거의 뭐 이제는 엄마보다도 더 큰 얼굴로 돌변을 해줄 것 같은 멋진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웨딩드레스는 적심하면 자구도 잘 올려주고요. 적심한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자라준답니다. 이렇게 웨딩드레스는 이른 봄에 적심을 해주면 끝내준답니다. 엄청 이쁘죠? 이 아이들은 모주인데 얼굴이 이렇게 두 개씩이고요. 이 연석들이 올해 적심한 딸내미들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지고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전형적인 가을이죠. 오늘은 파란 하늘에 흰 구름이 어쩌다 있네요. 어쩌다. 오늘은 어쩌다가 이렇게 이쁜 짓을 좀 해주면 좋은데, 아, 적심을 해줬는데도 엄청 안 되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웨딩드레스처럼 적심만 해줬다 하면 뭐 얼굴이 큼닥히 따블로 변하는 아이들도 있어서, 오늘은 이른 봄에 적심을 했는데도 꿈쩍도 안 하고 못된 짓을 하는 제이드스타요. 올해는 봄에 적심한 아이들 중에서 제일 잘못된 게 제이드스타거든요. 그래서 아, 연속 가을철에는 좀 가을철 적심을 하놓으면 제대로 올라오려나 궁금해서 오늘 또 다시 <laughs> 과감하게 한번 적심을 해서 잇꽂이를 한번 해볼까 한답니다. 봄에 적심을 한 아이거든요. 근데 이때까지 끔찍도 안 하다가 이제서야 뭐 모주 이파리 더 땡땡해지고 자구들을 요만큼 키워줬어요. 엄청 더디죠. 다른 아이들은 적심만 했다 그러면 성장기에 적심을 해주면 수북히 올라주어서 thank you인데, 연석은 딱 이렇게 하나 올려줬거든요. 그것도 완전 만만디요. 기다리고 기다리다 애간장 잔뜩 태워준, 태우더니만 이제서야 이렇게 하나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쁘긴 하답니다. 엄청 이쁘죠? 대단해요. 하나만 딸랑 올라와서 예쁜가요? 아, 속을 이렇게 새긴답니다. 어린아이일수록 잇꽂이 해주면 잘 올라오거든요. 그 요 조그만한 녀석을 적심을 다시 할 수도 없고, 잎장을 떼서 잇꽂이를 하자니 아쉽고, 그래서 연석은 뒤로 하고요. 이 아이는 그나마 원 플러스 원이랍니다. 여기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깍꿍 그러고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답니다. 어우, 자태는 굉장하답니다. 이런 모습이 예쁘긴 한데 엄청 더디죠. 봄서부터 지금까지 애간장을 그냥 다육이 모습 애간장을 다 태우, 태우더만 이제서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혹 이 아이가 이렇게 환엽성이라 예쁘고 이제서야 잎장이 이렇게 단단해졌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날씨가 쌀, 쌀쌀하고 동, 바람이 잘 통하는 가을철에 성장을 잘 해주는 아이 같아서 한번 더 과감하게 적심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제이드 스타인데 완전 묵둥이는 아닌 것 같아요. 잎, 잎이 야리야리한 거 보니까 묵둥이는 아니거든요. 이 아이도 요 야리야리한 잎장과 요 가운데 잎장 사이에는 차이가 많죠. 요 가운데는 뗀뗀하고 아랫 잎장들은 살짝 말랐어요. 물고픈 아이거든요. 그래서 적심하기가 아주 딱 좋은 것 같아서 요 아이를 한번 적심을 해서, 가을 적심을 해서 자구가 딸랑 하나 올라오는 것보다는 수북히 올라오는 거를 기대하면서 한번 적심을 해보아야 되겠답니다. 봄 적심은 꽝이잖아요. 봄 적심을 이미 잘못돼서 꽝, 뭐 잘못된 건 아니죠. 아쉬워서 딸랑 하나 올려주고 만만디로 아주 더디게 올려줘서 가을 적심이 잘 되려는지, 군생으로 잘 올라오는지, 빨리 자구를 비춰주려는지 궁금해서 그놈의 궁금증 때문에 적심을, 가을 적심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뭐 이제 얘기 안 해도 아시겠죠? 아, 아랫입장 넉넉히요. 그리고 수평으로 넣어서 하나 둘, 완전 똑 소리가 나는데요. 어우, 줄기가 굉장히 단단한 모습인 것 같아요. 이제 다육이 머슴도 적심 많이 늘었죠, 그죠? 아주 잎 하나도 안 다치고 <laughs> 적심이 됐답니다. 모주는 잎장이 위에 게 다섯 개, 밑에 게 다섯 개 딱 열 장 남았어요. 요 정도로 띄워 놓으면은 요 우-, 위에 잎장이나 아래 잎장이 생장점이 망가져도 열 장 정도 띄워놨으니까 아주 딱 아주 사이즈를 맞춰서 띄워놓은 거죠. 이렇게 떨어진 잎장도 모주의 잎장도 여기만 살짝 망가졌지 망가진 게 하나도 없답니다. 다 살렸어요. 이 아이가 적심한 아이잖아요. 요 적심한 아이는 지금 잎이 너무 빵빵하고요. 한 일주일 정도 말려서 요 잎장을 좀 떼어내야죠, 그죠? 잎꽂이를 하려면은 요 정도만 남겨놓고 한 다섯 잎장 정도 띄면 딱 맞겠는데요, 그죠? 요 위에는 그냥 상수로 쓰고요. 요 다섯 잎장 써도 띄게, 띄면 되는데 요렇게 생장점이 하나도 안 다치게 아주 잘 잘렸답니다. 적심은 요렇게 <laughs> 한번 머슴이 똥폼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잘 딸렸거든요. 근데 머슴이 실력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일부러 요 아이들은 적심을 하려고 골라온 아이들이거든요. 잎장 사이에 폭이 좀 많이 있죠, 그죠? 아주 줄넣기가, 낚싯줄 넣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농, 농장에서 제가 모주로 쓸 테니까 요거 좀 달라고 그래가지고 일부러 요런 층이 진 아이들만 골라오는 거거든요. 아주 낚싯줄 걸기가 아주 좋답니다. 뭐 보시면 요 층하고 위에 새로운 올려주는 얼굴하고는 층이 딱 졌어요, 그죠? 낚싯줄 넣기가 아주 좋거든요. 이 아이도 뭐 이렇게 층대로 딱 자르면 한 열 장 정도 남을 것 같아요. 아주 똑 소리가 나, 나도록 잘렸답니다. 기가 막히게 열 장이 남았, 남았죠. 모주의 잎이 하나도 안 다쳤어요. 자구의 잎은 뭐 연속은 생장점이 다치려나 안 다치려나 그러고요. 뭐 이렇게 한 모주의 잎을, 아니 자, 적심한 아이의 잎을 한 네다섯 장 정도 뛸 수 있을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 띄어 가지고 잎꽂이 준비하고요. 요 아이는 요 상처가 아물면 뿌리가 비치면 심어 줄 거랍니다.
요놈의 제이드스타는 속을 썩여요, 그죠? 환엽성으로 색감도 예쁘고 멋져서 좀 이쁘게 잘 올라오면은 그래도 얼굴값을 할 것 같은데 적심을 했더니 아쉬움이 많아서 한 번 더 도전을 해보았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완전 묵둥이라서 자구를 엄청 달아주었거든요. 에보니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이 자구가 잘 달아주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코데로이 쪽의 아이는 잘 달아주잖아요. 근데 요 에보니 쪽의 아이는 자구를 잘 안 달아준답니다. 근데 오래 묵으면 달아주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기저 부분에서부터 맨 아래 잎장 부분서부터 자구들이 삐집고 올라오기 시작하면 멋쟁이 군생으로 돌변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묵둥이거나 자구를 원래 많이 듬뿍 달아주는 아이거나 그렇겠죠. 요즘 살짝 이제 삐쳐서 빨개지기 시작했거든요. 라인을 멋지게 그려주기 시작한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아, 이 연석들 늘 이렇게 멋진 모습만 보여주면 어때요, 그죠? 아, 관수만 조금 잘못해줘도 줄기무름이 와서 애간장을 태우지만 가을에 이렇게 멋스러움을 담아주면 고마운 거죠. Thank you죠. 멋진 자태 아가보이데스 원종 에보니랍니다.